하이용. 저는 지금 더쇼 사녹 끝나고 스케줄 이동 중입니다. 안녕 다들 안녕하세요. 너무 재밌게 무대하고 왔으니까 6시 이후 기대해주세요. 오늘 스트로베리 러쉬 만관부! 오늘 스트로베리 러쉬 나온다. 6,800, 9,300 만명! 오늘 스트로베리 러쉬 6시에 나와요. 이제 5시간 남았어. 아! <laughs> 오늘 스트로베리 러쉬 6시에 나오니까요. 만관부 해주세요. 13,000분, 만관부, 13,000분, 만관부. 그리고 방금 더쇼도 사녹 너무 귀엽게 하고 왔거든요. 그래서 많이 기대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왜 안 나와? 하트? 아. 네, 그리고 또 좋은 컨텐츠들, 재밌는 컨텐츠들 많이 촬영했던 거 이제 슉슉 올라올 거예요. 그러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주시고 6시 스트로베리 러쉬 나온다고요! 아! <laughs> 너무 좋죠. 먼저 그 공방 사녹 와주신 꼬띠분들 들어봤을 텐데 엄청 노래 귀엽고 기대해도 좋아요. 상큼 발랄 통통 튀고요. 에너제틱하고요. 여름에 딱 어울리는 곡이지 뭐야. 그래서 많이 많이 기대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했어요? 보여주셔도 돼요. 보세요. 자유롭게. 잠시만요. 제가 밥을 아직 못 먹어서 우리 좀 시키고. 하나 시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좋아요. 이거 하나 시키고. 카레 안 넣은 거죠?
네, 그 커리, 팝콘 커리 말고는 카레가 없어가지고.
아, 그렇군. 감사해요. 잠시만요. 자유롭게. <laughs> 밥 금방 시키고.
개수가 지금 우리 이거 맞나? 개수가 맞아요?
내가 봐볼게.
응, 한번 봐주세요.
라방.
지금 인원수 생각해서 한번 봐주세요.
셋,
볶음밥은 그냥 시키긴 했거든요. 밥이 하나도 없어서.
한 10개 정도 되지 않아?
배고파서. 그쵸? 10개? 너무 많지 않아요?
10개? 너무 많아?
몇 명이지? 1, 2, 3, 4, 5, 6, 7.
왕새우 팟타이가 왜 3개야?
팟타이 3개 맞아요?
네, 저도 팟타이 있어요.
맞네요.
아, 포커리 하나 있고, 더 좀.
아,
아, 밥이, 볶음밥 하나 있고.
다들 오늘 좋은 하루 보내고 오늘 날씨도 엄청 좋거든요. 그러니까 좋은 하루 보내세요. 스트로베리 러쉬 들으면서 좋은 하루 보내기.
매주.
예, 6시 나온다. 스트로베리 러쉬 6시에 나와요. 오늘 목젖 여러 번 보여드리네요. 그럼 또 올게요. 안녕.